많은 분들이 골프를 치면서 비거리를 내기 어려워하시잖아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골프는 이 에너지가 없는 채, 그리고 에너지가 없는 공에 에너지를 넣어야 돼요. 내 몸을 이용해서 몸을 고정하고 에너지를 만들려고 하니까 아무런 에너지가 안 생기잖아요. 그러니까 골프도 스포츠고 운동이고 에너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전혀 그런 에너지를 만들어야 하는 동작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으시죠. 그냥 모양을 예쁘게 만들고 손을 어떻게 해야지 멀리 간다고 생각하시지만 내 몸을 이용하지 않고서는 이 헤드 끝에 관성이 생기지가 않고 가속력이 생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른 운동들, 뭐 축구나 야구, 탁구, 배구, 농구, 달리기, 복싱 다 몸을 크게 크게 뭐 달리면서 하는 것도 있고 몸을 가만히 두면서 에너지를 만들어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골프도 발을 땅에다 붙이고 있다고 몸을 고정해서 이 팔만 이용해서 에너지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절대로 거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 몸을 다 써야 돼요. 머리부터 상체, 하체, 지면까지 다 써야지 이 죽어있는 골프채에 에너지를 만들고 골프공에도 에너지를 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제가 계속 말하는 골프의 기본 운동은 진자 운동이죠. 이 진자 운동인데 이 진자 운동을 팔을 이용해서 만들게 되면은 이 헤드 끝에 관성이 생기지가 않아요. 결국 이 헤드에 힘을 실어주는 거는 관성이거든요. 어쨌든 이 헤드 끝에 관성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팔로 움직이면은 생기지가 않고 몸을 이용해야지 이 헤드 끝에 관성이 생기게 돼요. 몸을 크게 크게 움직여야지 이 헤드가 진자 운동을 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이미지냐면 어디에 거꾸로 매달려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럼 머리가 거꾸로 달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저는 제 몸 자체를 진자 운동을 시킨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이 클럽은 당연히 자연스럽게 진자 운동을 하게 되겠죠. 내 몸 자체가 거꾸로 매달려 있다고 생각하고 흔드는 거예요. 내 몸이 거꾸로 해서 진자 운동을 하게 되면 이 클럽도 진자 운동을 하고 하체가 버텨주기 때문에 이 진자 운동의 힘을 키우면 스윙이 되는 거예요. 즉, 내 몸이, 내 체중이 크게 크게 움직여야지 하체로 힘이 전달이 많이 되고 지연 반력의 힘도 세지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체중을 싣는다고 하시지만 정작 힘이 생기지 않는 이유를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이 중심을 축에서 그냥 회전만 하시죠. 이 회전만 하니까 이 발바닥에 아무런 힘이 실리지가 않고 이 클럽에 모멘텀이 안 생기죠. 절대 안 생기죠. 그 다음에 골반만 움직여요.
이 중심을 가만히 있고 골반만 움직여요. 아무런 에너지가 안 생기죠. 자, 그 다음에 하체를 쓰신다고 이렇게 중심만 지키신 상태에서 발만 움직여요. 아무런 에너지가 안 생기죠. 하지만 내 몸 전체를 흔들다 보면은 에너지가 생기죠. 골반만 움직여도 아무런 힘이 전달이 안 되고 하체만 움직여도 아무런 힘이 전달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온 몸을 흔들어 대면은 힘이 전달이 되죠. 진자 운동을 하잖아요, 골프 클럽이. 그러면 너무 간단하죠. 내 몸이 어디 거꾸로 매달려 있다고 생각하고 진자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 채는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거리를 못 내는 이유가 이 중심을 지키고 뭔가 에너지를 만들려고 하니까 관성이나 가속력이나 이런 게 생기지 않는 거예요. 이 하체라는 게 버티고 있기 때문에 몸을 아무리 흔들어 대도 이 스탠스 안에서 힘이 움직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스탠스가 축이 되고 하체가 기둥이 되면서 가속력이 생기죠. 왼발로도 체중을 실어주게 되면 기둥이 되면서 지면 반력이 되면서 빠른 가속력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몸을 움직이는 거에서 굉장히 회의적인 분들이 많으신데 움직이지 않고는 어떤 에너지도 발생이 되지가 않습니다. 몸을 크게 크게 움직이셔도 돼요. 거꾸로 매달렸다고 생각하고 이 몸을 크게 크게 진자 운동을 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그립이에요. 그립의 모양이 예뻐야지 몸에 힘을 빼고 팔에 힘을 빼고 이 클럽이 손에 고서 고정이 돼서 스윙이 예쁘게 나와요. 기본적으로 이런 움직임이 없이 팔의 모양만 만든다고 절대로 에너지가 생기지 않아요. 모멘텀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이 하체가 버티고 있잖아요. 걸을 수 있는 정도의 힘이면은 하체가 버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체가 버티고 있으니까 몸을 움직이셔도 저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sway, reverse pivot 무서워하지 마시고 그런 느낌이 어느 정도는 있어야지 비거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에서 가장 기본적인 운동, 몸 똑딱이. 이런 몸 똑딱이를 통해서 에너지를 만드는 거예요. 몸이 진자 운동을 해야지 클럽이 진자 운동을 합니다. 저도 올해 나이가 이제 마흔이고 어쨌든 영상을 보시면서 뭐 나이가 있어서 유연성이 없어서 거리를 못 낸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도 이제 나이가 마흔이고 골프 시합을 그만둔 지 십 년이 넘었고 그 십 년 동안 제가 골프계에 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골프를 십 년 동안 몇 번 치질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몸 상태가 거의 지금 일반인 수준이고, 그래도 거리를 낼 수 있는 거는 많은 몸을 쓰기 때문에 몸의 힘을 온전히 공에 전달을 하니까 거리가 나는 거예요.
그렇다고 전혀 몸에 무리가 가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너무 몸을 고정하면서 많은 힘을 내려고 하게 되면은 몸에 많은 무리가 가겠죠. 하지만 몸을 전체적으로 잘 쓰면서 몸을 가볍게 흔들어 주면은 허리나 팔이나 팔꿈치나 무리가 갈 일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도 어쨌든 그동안 골프를 해온 게 있어서 골프를 십 년 동안 많이 치지를 않아도 이 정도를 그래도 칠 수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아마추어 분들 이백사십, 오십 미터는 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굳이 운동 능력이 많지 않아도 이, 이 몸을 그냥 다 이용해서 치시면은 치실 수, 칠 수가 있어요. 충분히 칠 수가 있는데, 나이가 있고 유연하지 않고 근력이 없다고 포기를 하지 마시고 그립 잘 잡고 몸의 체중을 다 이용해서 하체로 힘을 전달해 주시면은 비거리를 낼 수 있어요.